이거는 구조가 어떻게 되나요? 핵심 구조가? 음, 맞아요. 不是而是 이거가 아닌 뭐뭐로 어, A 不,不, 不是 A 而是 B. 어, 맞아요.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장이 좀 길어요. 한번 끊어볼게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정확해요. 아, 아, 그러면 어, 이것도 풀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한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음, 이것도 덩어리. 덩어리가 어떻게 쪼개질까요? 그러니까 논리의 덩어리. 문자의 덩어리 말고요. 인식하는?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거 그냥 다 내놓고, 내려놓고 이 글쓴이가 이 한 문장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뭐죠? 뭘 얘기하는 거죠? 이해해야 한다. 그쵸? 주- 그러면 중국의 사유는 뭐예요? 네, 중국의 사유는 뭐예요? 네, 그러니까 중국의 사유. 중국이 사, 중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고 방식이 어떤 거죠? 뭐죠? 네, 그게 끝이에요? 네, 뭐를요? 네, 무엇을? 네, 그쵸? 그러면 다시 정리해보면 중국의 사유는 뭐예요? 정의. 네, 정의를 내리면 뭐죠? 아니요, 아니요. 중국의 정의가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중국의 사유는 여기서 글쓴이가 내리고 있는 정의가 중국의 사유란 무엇일까요? 지금 제가 같은 질문을 계속 바꿔서 하는 거예요. 네, 대립적인 아닌 구황관계로 인식하는 거. 이것이 중국의 사유죠. 맞나요? 한 문장 나왔죠. 그리고 우리는 뭘 해야 된대요? 맞아요. 뭐를요? 아니요. 다시요. 우리는 뭘 이해해야 되죠? 그렇죠. 맞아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사유는 이거다. 지금 다혜님이 정의 내린 거 그대로 읽어주셨잖아요. 이게 한 문장, 이게 한 논리의 덩어리예요. 이 글쓴이가 말하는 거는 중국의 사유는 이거다. 이런 것이 바로 중국의 사유다. 사유다. 그리고 우리가 이들의 이 중국의 사유, 이러한 사유를 이해해야, 그래야 최근 움직임을 읽을 수 있다. 이게 논리 두 번째 논리. 음, 이게 한국어로 볼 때 이게 내가 파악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 문장을 정확히 쪼갤 수가 있어요. 어디서 쪼갤지, 그리고 이 두 개를 연결을 어떻게 시킬지. 음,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논리가 두 개로 쪼개지는 거. 그러면 이제 풀 수 있는 방법 다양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중국의 사유는 국가와 시장 관계를 이것이 아닌 몸으로 인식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중국의 사유를 이해해야, 그래야만 이런 것을 읽을 수 있다는 얘기다. 이렇게 끝날 수 있다는 거죠. 음. 아니면 그게 아니라 그대로 순서 그대로 이렇게 하는 것이 중국의 사유다. 그래서 이것을 이해해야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그냥 연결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음. 이해되시죠? 요렇게 끊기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부분에서 단어나 이런 부분 모르시는 분 있어요? 모르시는 부분? 아, 여기는요. 互相은 이제 서로라는 개념이고요. 보완이니까 互补, 补.